자, 안녕하십니까, 포르자 마스터입니다. 어, 이그니션 스위치 어, 작동 시 버저음 어, 해제 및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스마트 키에 보시면은 밑에 이 열쇠 모양이 온오프 스위치입니다. 일단은 이거를 길게 눌렀을 때 이게 보시는 것 같이 빨간불이 들어오면 어, 비활성화 상태고요. 다시 이거를 쭉 눌렀을 때 이, 이 파란불이, 녹색불이 들어오면 활성화되는 상태입니다. 일단은 쭉 눌러서 이 빨간불 비활성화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어, 예를 들어 버저, 버저 음을 그 안 내고 싶다, 내기 싫다, 어, 해제를 하고 싶다, 이런 상태면 어, 이 버튼을 살짝 누르고 이, 이 온오프 스위치를 살짝 누르, 누른 상태에서 위에 어, 상단 스위치를 누릅니다. 지금 보시, 어, 영상과 같이 어, 이걸 누르고 딱 눌렀을 때 그 빨간불이 길게 유지되면 온오프 그 버저음이 해제가 되는 거고요. 다시 이걸 누르고 바로 이 상단 스위치를 눌렀을 때 그, 그 빨간불이 빠르게 점멸한다면 지금 어, 키 온 했을 때 그러니까 버저음이 그 활성화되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.
지금
다시 이, 이거를 이제 확, 확인할 때는 어, 활성화를 시키고 돌리면 어, 영상과 같이 버저음이 울리게 되겠습니다.
얼마네? 백오십에 구십 아니야?
자, 이번에는 그 버저음을 해제시켜 보겠습니다. 다시 비활성화 시키고 얘를 밑에 걸 누르면서 한번 누르고 위에 눌렀을 때 지금 방금 불이 좀 길게 유지됐죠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켜보겠습니다. 자, 보시는 것 같이 버저음이 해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그 버저음을 어, 해제하고 이런 그 모드로 들어갈 때는 어,
그러니까 나를 그러니까 나를 이백사십이었는데 그럼 사십만 원 더 팔자고?
비활성화 상태에서 어, 해야 된다는 거, 어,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